우리 단장님 강령 한 말씀 해주세요.
10월달 마지막 주임모임에 우리 김지은 씨도 오시고 또 우리 조정윤 씨, 또 조인자 총무님, 또 우리 이다랑 고모님, 김상환 고모님, 그리고 우리 김정욱 부단장님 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예, 우리 단장으로서는 정말 내 맘 같아서는 1개국에 하나씩 25명 정도가 딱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게 마음과 뜻대로 안 되고 좀 인원이 뭐한데 어찌됐거나 인원을 우리 주모임 인원을 좀 늘리기 위해서 노력을 좀 해봅시다. 그래서 저는 자전거를 개인적으로 타면서 우리 국역대 요원이 아닌 여성분들에게도 참 많은 얘기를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게 잘 먹혀 들어가지 않습니다. 예, 그런 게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좀 열심히 오늘 여의도에서 해주시고 또 11월 5일 정기 모임에 많은 인원이 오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29일 또 산악회에서 만납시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북행열차 합창하겠습니다.
허경영 총재님에 대한 격려 한번 하세요.
우리 허경영 총재님에 대하여 경례 한번 하고요. 총재님께 대하여 경례! 바로 다 함께 북행열차 부르겠습니다. 시작!
균잠에서 깨어나라 세계 제일 대한민국 반주대륙 버려두고 전라경상 웬 말이냐.
마.
백마타는 동방등불 허경영을 앞세워서 예두기를 휘날리며 세계 통일 이룩하자. 백두산을 넘어서서 연해주러 러시아로 강군도 아사달로 북행열차 달려가자.
백마 타는 동방등불 허경영을 앞세워서 삼족오를 휘날리며 세계 통일 이룩하자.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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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계시면은 만사 해결! 그렇죠? 소화불량 없어요. 맞습니까? 네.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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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론자 허경영 다음 대통령 세계 통일 이루해 황제 되겠네. 허본자 허경영 다음 대통령 세계 통일 이루해 황제 되겠네. 허본자 허경영 다음 대통령 세계 통일 이루해 황제 되겠네. 허본자 허경영 다음 대통령 세계 통일
허경영! 허경영을 많이 외치시면 진짜 건강해져요. 저도 완전히 불신자였는데 정말 정말 좋으신 분이고 어제 완전 감동 먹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왔습니다. 교회 끝나고.
이렇게 황제 되겠네. 허본자 허경영 다음 대통령 세계 통일 이루게 황제 되겠네. 허본자 허경영 다음 대통령 세계 통일 이루게 황제 되겠네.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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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따르릉 따르릉 여기 보세요. 허본자가 나옵니다. 따르르르르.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건 아니야. 유튜브에 허경영을 검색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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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르릉 따르릉 여기 보세요. 허본자가 나옵니다. 따르르르르. 우리 모두 기다리던 바로 그 사람. 유튜브에 허경영을 검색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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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르릉 따르릉 여기 보세요. 허본자가 나옵니다. 따르르르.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건 아니야. 유튜브에 허경영을 검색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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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르릉 따르릉 여기 보세요. 허본자가 나옵니다. 따르르르르. 우리 모두 찾고 있던 바로 그 사람. 유튜브에 허경영을 검색하세요. 유튜브에 허경영을 검색하세요. 유튜브에 허경영을 검색하세요. 유튜브에 허경영을 검색하세요.
돈이 없어가지고 애를 안 낳아. 우리가 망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230에서 13하는 나라인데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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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허경영! 대한민국의 아이콘 허경영! 전 세계 희망 허경영! 전 세계 아이콘 허경영! 우리 모두의 정답 허경영! 대한민국 대통령 허경영! 20년 전 망국적 저출산 사태 예언 허경영! 박근혜 사태 예언 허경영! 삼성 사태 예언 허경영! 대우 사태 예언 허경영! 쌍용 사태 예언 허경영! 모든 예언 적중 허경영! 유리 탈출 허경영! 허경영이 잡으라! 허경영 만세!
대통령 세계 통일 이루고 황제되겠네. 호로자 허경영 다음 대통령 세계 통일 이루고 황제되겠네. 허경영 다음 대통령 세계 통일 이루고 황제되겠네. 허경영 다음 대통령 세계 통일 이루고 황제되겠네. 허경영
허경영 대통령 세계 통일 이루게 황제 되겠네. 허공자 허경영 다음 대통령 세계 통일 이루게 황제 되겠네. 자, 총재님 저희가 엄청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얼굴 표정이 어떠신가요? 지금은요? 예, 아니요. 각자 자유분방한데 우리 지금 황제 되겠네 노래 부르는데 너무 기쁘잖아? 예. 근데 얼굴이 그게 뭐야? 안 되지. 네. 네. 총재님, 오시니까요.
황제 되셨대를 말씀하실 때 정확하게 하나로 해야 돼요.
맞잖아요, 다들.
잠깐 오셔. 와보시라고.
네. 총재님께서
광고할 게 있어요.
네. 광고하실 게 있대요. 광고하실 게 있대요.
가서 한마디 해요.
네?
가서 한마디 해요.
네. 되겠네는요, 아까 하시기 때문에. 하겠습니다. 킹덤에서 깨어나라 세계 제일 대한민국 만주대륙 버려두고 전라경사 웬 말이냐 빗나가는 동방눈물 허경영을 앞세워서 태극기를 휘날리며 세계 통일로 가자. 백두산을 넘어서서 연해주로 러시아로
네.
한국은 덴마크는 동방눈물 허경영을 앞세워서 허경영을 휘날리며 세계 통일 이룩하자.
전라경사 웬 말이냐 백마타는 동방등불 허경영을 앞세워서 밝은 길을 휘날리며
555m.
넘어서서
허경영을 앞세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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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너를 휘날리며 통일이룩하게 123m.
이게 555m. 어?
512m.
아니, 555m.
555. 엄청 높은 거야, 1km다.
123층, 평은 123.
선생님, 여기 앞에서 기념사진 한번 찍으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어디로 가?
지하로 가실 거예요? 아니면 이쪽으로 가실 거예요?
세계 통일
이리로 가, 이쪽으로 가요. 그럼.
이게 제일 앞으로 가, 총리 앞으로. 총리 앞으로. 좀 멀리.
총재님 앞에 안 가요. 네? 저 깃발 좀 빨리 가셔요, 총재님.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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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잠실 주민 여러분, 잠실 롯데백화점 앞에 허경영님이 등장하셨습니다. 허경영님과 사진 찍을 수 있는 영광의 기회를 맞이해보세요. 허경영님이십니다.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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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팔이 아팠어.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너무 즐거워 보이세요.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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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세계 통일 이루에
되겠네.
허경영 대통령 세계 통일 이루에.
잠실 시민 여러분, 석촌호수 앞에 우리 희망 허경영님이 등장하셨습니다. 허경영님이십니다. 허경영님과 사진 찍을 수 있는 영광의 시간을 맞이해보세요. 평생 최고의 선물입니다. 석촌호수 앞에 우리 허경영님이 등장하셨습니다. 여러분, 허경영님을 만나보시고 영광의 시간을 맞이해보세요. 여러분, 허경영님이십니다. 허경영. 허경영, 다음 대통령.
되겠네. 다음 대통령 허경영입니다. 이런 분이 대통령이 계셔야 나라를 살립니다.
허경영님이십니다. 허경영님께서 여러분을 만나러 석촌호수에 나오셨습니다. 허경영님을 만나보시고 사진 찍는 영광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여러분, 허경영님이 석촌호수 앞에 등장하셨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희망 아이콘 허경영님이십니다.